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구조체와 포인터라는 주제로 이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게 굉장히 좀 헷갈릴 수 있는 표현 방식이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되는 강의 중 하나입니다. 포인터도 헷갈리는데 구조체도 헷갈리게 하는 이제 독특한 강의이기 때문에 음. 기존에 있던 배웠던 것들을 한번 응용을 해서 사용을 해보는 건데, 일단 struct human이라고 해서 만들어 놓은 게 있죠, 기존에. 이거의 이름을 제가 유닛이라고 붙이겠습니다. 유닛이라고 붙이고 type define을 어, type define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유닛이라고 하는 어, 그 변수를 하나 선언을 하겠습니다. 변수, 그러니까 구조체 변수를 하나 선언하는 거죠. 그래서 a를 선언을 했어요. 그러니까 a보다는 좀 사람같이 좀 킴이라고 합시다. 킴을 선언한, 여기까지는 우리가 공부를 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 다른 형태도 한번 해볼게요. 유닛인데 포인터야. 그래서 어, p, p킴이라고 저는 선언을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부터 이제 좀 멘붕이 되는 거죠. 어, 이건, 이건 뭔, 뭔 소리지? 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그 우리 예전에 포인터 공부했던 자료를 다시 보면은 그냥 이 규칙과 크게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포인트, 얘가 가리키는 곳에 번지를 가리키는 어, 지금 p킴이라고 하는 이 친구가 생긴 거고, 실제로 구조체는 이 변수처럼 큰 덩어리가 있겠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착, 그 실수하실 수 있는 게 뭐냐면, 포인터는 주소를 가리키는 거기 때문에 그냥 주소만 가리키기 때문에 얘는 그냥 사 바이트 공간밖에 안 차지하고, 실제로 이 유닛이라고 하는 이 구조체는 굉장히 큰 용량을 차지할 수밖에 없죠. 이렇게 어, 배열도 들어있고 변수도 들어있기 때문에 엄청 큰 용량을 차지하는데, 얘가 실체고 얘는 그냥 얘가 있는 곳의 위치를 어, 가리키기 위해서 선언한 애예요. 그렇기 때문에 포인터는 그냥 얘는 포인터 변수는 결국에는 사 바이트 정도 용량만 차, 네, 차지를 한다, 이런 거죠. 그냥 가리키는 애가 유닛이라는 거지 얘 자체가 유닛이라는 뜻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에 이제 규칙은 동일해요. p킴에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그 킴을 가리키게 하려면 킴이라고 만든 우리 유닛, 영웅 유닛에, 유닛에 얘를 가리키고 있는 포인터를 선언한 거야. 그냥 말만 해도 지금 되게 헷갈리잖아, 그쵸? 여기다가 변수, 변수처럼 똑같이 킴에 주소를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주소가 할당된 거예요. 이거는 변수할 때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래서 유닛, 유닛이라고 하는 구조체 변수로 킴을 선언을 하고 포인터를 연결을 해서 어, 지금 현재 형태는 이거를 조금만, 이거를 복붙해서는 바꿔야겠다. 어, 이거를 이렇게 하시면 이름을 지금 pkim 예전에 우리가 포인터 처음 공부했던 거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이 되고 이제 키미로 가는 유닛을 가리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킴에는 조금 헷갈려진 게 이제 두 개의 변수가 들어있다. 아이, 복붙이 너무 이상하다. 어, 이게 두 개의 변수가 들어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변수는 이, 이 두 가지 친구들이더라. 어, 복붙하면 저렇게 <laughs> 들어가네요. 아무튼 이렇게 아우, 순수하게 텍스트 복사가 잘 안되네. 어, 네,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아마 프로그래밍에 많이 익숙해지지 않으신 분 또는 앞에 과목에서 열심히 잘 안 하신 분, 그냥 강의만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꼭 코딩 못하는 사람들 특징인데 이제 그냥 눈으로만 보고 이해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제일 코딩을 못해요. 그러니까 어, 앞에 제가 꾸준히 많이 보고 실습을 하셔야 돼요. C 언어가 보통 이제 대학에서도 한 학기 기초만 해도 한 학기 동안 하는데 그 대학에서 그걸 못 쫓아가는 사람들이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거를 뭐 몇십 분 만에 그냥 쭉쭉쭉 나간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냥 어 저거 별거 아니네 이렇게 하면서 그냥 쭉쭉 쫓아오시면 이쪽 이쯤 오면 좀 멘붕되기 딱 좋은, 좋은 상황이에요. 포인터부터 보통 멘붕이 많이 오죠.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제가 지정을 합니다. 근데 어 이렇게 해서 사용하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자료구조 같은 거를 사용을 하시면 이 구조체와 구조체 포인터라고 하는 개념을 많이 사용하시게 돼요. 그래서 구조체도 여러분들 이제 메모리 동적 할당 배우셨잖아요. 그러니까 메모리 동적 할당 하듯이 구조체도 어, 동적 할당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거의 변수처럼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조체를 뭐 여러 개 동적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서버에서 열 명의 마린을 만들어라. 나한테 어, 마린 병사를 만드세요. 이렇게 아니면 몬스터가 서버에서 요청한 대로 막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 막 예를 들어서 막 몬스터 젠 된다 그러잖아. 운영자가 와가지고 여기다 몬스터를 풀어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이제 몬스터를 막 풀려면 어, 운영자가 뭐 세 개 만들어 달라고 할 수도 있고 열 개 만들어 달라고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동적으로 어, 유닛들이 만들어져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당연히 동적 할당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어 뭐 뭐 그렇기 때문에 이 포인터의 개념을 아셔야 돼요. 지금은 이제 그냥 이렇게 그냥 기존에 있던 유닛들, 유닛들의 어떤 포인터로서 이렇게 유, 이렇게 유, 포인트, 아씨 말이 꼬였네. 아무튼 이게 유닛이라, 유닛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그 구조체 선언하고 이렇게 연결을 했는데 이, 이 밑에서 제가 동적 할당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연결을 했어. 그런데 제가 여기서 보여드리고 싶은 게 뭐였냐면, 자, 보세요. 이게, 이게 되게 헷갈리거든? <laughs> 되게 헷갈린데, 보시면, 어, 초보자분들은 여기서 많이 멘붕이 오는데, 만약에 pkim이라고 하는 애가 가리키고 있는 백 번지가 있는 값을 어, 화면에 출력하고 싶어. 또는 걔를 포인터를 통해서 다루고 싶은 거예요. 지금은 킴이라고 하는 애를 알잖아. 그래서 킴에다가 우리가 킴 이름에다가 뭐 아직 string copy 함수를 안 배웠으니까 뭐 요거는 그냥 생략을 하고 어 나이를 한 아까 그냥 그렇게 하자. 그러면 어 킴 name에 영 번에 A 이, 이름 하나만 딱 줄게요. 한 글자가 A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다고 합시다. 이 병사 이름이. 그리고 일 번에는 뭐 에이비, 그러니까 에이비, 그러니까 이 병사 이름은 이 안에는 지금 에이비가 입력이 된 거예요. 이 병사의 이름은, 이 유닛의 이름은 에이비인 거야. 이렇게 지정을 하고 kim.age 해가지고 나이는 서른 살이라고 합시다. 이 유닛은 서른 살에 이름은 에이비라는 애인 거예요. 어, 요렇게 일단 어, 이렇게 접근을 해서 우리가 그냥 사용하면 좋겠지만 메모리 동적을 할당해서 사용을 하는 시점에는 어, 이렇게 애초에 처음부터 만들어진 형태가 아닐 거예요. 그러니까 동적 할당해서 유닛들을 막 만들 때는 포인터를 통해서 접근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포인터로 지금 이렇게 접근해서 수정을 할 때는 좀 심플하지만 포인터를 통해서 접근해서 수정을 할 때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규칙을 한번 보겠습니다. pkim. 어, name, age, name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은데 사실은 그렇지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자, 이렇게 했을 때 보면은 화살표로 이렇게 어, 표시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에디터에서 쉽게 사용할, 그러니까 아이디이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게 표현을 바꾼 건데 어, 실제로는 이, 이, 이 표시가 어떤 걸 뜻하냐면 p underbar kim에 그 다음에 얘가 가리키고 있는 곳의 값, 값이, 값이 지금 백 번지잖아요. 가리키고 있는 고, 곳의 값에, 값의 멤버 변수로 속해 있는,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이렇게 돼야 돼요. 그러니까 얘가 가리키고 있는 곳에 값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해야 구조체 자체로 접근을 하는 거겠죠. 곳의 값에 점 name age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시는 게 원래는 맞아요. 이렇게 해야 어 실제 어 지금 이 지금 여기다가 보면은 위에 표현이랑 밑에 표현이랑 동일해요. 그러니까 pkim이 가리키고 있는 곳에 값의 age 요거를 찾은 거잖아. 그쵸? 요 부분을 이렇게 바꿔 놓은 거예요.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사용하는 건 사실 너무 빡세잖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게 지금 이렇게 변형이 됐다는 거 요거 잊지 마세요. 둘 다 똑같은 똑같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포, 메모리 동적 할당에서 이렇게 포인터로 사용하는 게 이제 익숙하니까, 그러니까 많이 쓰니까 이런 식의 이제 표현 방식이 생긴 거겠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 표, 이 세 가지 표현이 동일해요. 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얘는 지가 구조체니까 그 안에 그냥 십을 때려 넣으면은 어, 그냥 직관적으로 보이고, 포인터를 통해서 원래는 이렇게 접근을 해야 되는데 포인터가 가리키는 곳에 값에 에이지에 십을 때려 넣으면, 근데 이거는 또 되게 난해, 표현 방식이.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쉽게 바꾼 게 요런 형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의미를 알고 요런 형태를 이제 쓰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메모리의 동적 할당이 되면 kim 점 에이지에 이렇게 직관적으로 바로 때려 넣는 거는 불가능하죠. 그래서 제가 동적 할당, 이름이 없는 공간을 만들고 그거 연결하는 형태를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되게 벌써 막 복잡해지죠. 그러니까 C가 가장 좀 초보자분들이 이제 사용하셨을 때 난해한 이유가 좀 워낙에 좀 난해해요. 그냥 이렇게 표현 방식이 좀 난해하죠. 근데 워낙에 이제 나온 지도 오래된 언어고 그러다 보니까 좀 이런 그 좀 그런 단점은 있는데, 이제 이해만 잘하면 굉장히 이제 공부하기에 참 좋은 언어인 건 사실이에요. 메모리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가 있거든요. 자, 밑에다가 그러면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mallocation 한번 해볼게요. 유닛이라고 하는 객체를, 아, 구조체를 만들고 여기다가 포인터라고 해서 이름을 뭘로 한번 줘볼까? 포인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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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해볼까? 그죠? 마린이라고 합시다. 포인터 마린이라고 해서 유닛을 만들 건데, 우리 기존에 mallocation 써봤죠? mallocation, mallocation 쓰는 것도 똑같이 쓰시면 돼요. Mallocation 쓰시는데 여기다가 size of character 이렇게 캐릭터를 썼었잖아요. 여기다가 유닛 때려 넣으시면 돼요. 우리가 만든 구조체 크기만큼 마린을 몇 개 만들까요? 한 개, 두 개? 두 개? 아, 구조체 배열 같아 보이겠다. 구조체 배열처럼 보일 수가 있는데, 아, 이러면 여러분 너무 헷갈리니까 그냥 하나만 만들게요. 곱하기 일은 사실 생략해도 되겠네요. 그쵸? 어, 유닛, 유닛, 그러니까 우리가 만든 유닛 사이즈로 size of 하면은 유닛 사이즈가 나와요. 이게 몇 개가 나올 거냐면 아마 이게 삼십이니까 삼십 정도에 플러스해서 한 삼십사 바이트 뭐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삼십사 바이트 뭐 이렇게 나올 거예요. 요 크기만큼. 메모리를 딱 찍어내서 동적 할당을 합니다. 그래서 p marine에 연결을 해주는 건데, 이게 어떤 거냐면 그림은 이런 것과 상당히 유사해요. 일단 동적 할당해. 어딘가에서 동적 할당하고 동적 할당을 하는데 현재 이름은 없죠. 동적 할당을 해서 유닛 크기만큼 이렇게 확보를 했어요. 그리고 현재는 이름이, 이름도 없어. 그리고 어, 백 번지라고 하는 이제 가상의 이제 주소값을 제가 지정을 했습니다. 어, 먼저 랜덤하게 이제 주소값이 지정이 되겠죠. 그래서 백 번지가 형성이 되고 이곳에, 이곳에 여기 보시면 어, 이곳에 이제 이런 어, 마린을 연결을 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도 아까 근데 아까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것도 sizeof 한 다음에 곱하기 십 하면 배열처럼 선언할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무한대로 증식이 가능해요. 그래서 마린을 한 번에 뭐 백 개씩 만들 수도 있어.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이 백 번지에 연결을 해줘요. 그러니까 변수랑 규칙은 크게 다르진 않아요. 다만 변수랑 다른 거는 얘는 좀 많은 그런 값들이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얘, 이 값에 따로 접근을 해야 되는 것 때문에 이런 표현 방식이 좀 생긴 거죠. 그래서 이런 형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제 마린이라고 하는 이제 유닛이 생겼는데 얘는, 얘는 지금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할 수가 없잖아요. 킴처럼 어, 정적으로 형성된 게 아니고 동적으로 지금 우리가 필요에 의해서 선언된 그 구조체다 보니까 어, 얘 같은 경우는 p 마린에서 마린 점 에이지라고 하면 알아서 지금 에디터에서 해주지만 만약 에디터에서 안 해주시면 그냥 이렇게 화살표를 직접 그리시, 그리셔야 돼요. name에다가 해서 name에다가 십을 넣어준다. 이런 식으로 진짜 많이 씁니다. 아, name에는 못 넣지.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진짜 많이 써요. 그래서 어, 이거 이게 좀 익숙해지셔야 돼요. 나중에 이제 자료 구조를 공부를 하시기 딱 좋은 상태까지 제가 이제 구조체를 여기까지 데려왔는데, 이제 여러분들이랑 이제 이후에 이렇게 C 언어 강의라기보다는 C 언어를 이용한 이제 자료구조 강의가 되겠는데, 그때 가시면은 이제 이제 여러분들이랑 이제 linked list도 만들 거고 트리도 만들 거고 이렇게 여러 가지 자료 구조를 가능하면 다양하게 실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 하실 때 정말 좋은 좋은, 그러니까 좋은 게 아니고 필수적인 이런 지식이에요. 그래서 이것보다 사실 더 어렵게 설명하는 곳 많고 더 다른 내용을 많이 다루는 자료들도 많은데, 더 궁금하시면 그런 거를 서칭을 해보시는 걸 추천하고, 저는 왕초보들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것만 다루려고 노력을 해봤습니다. 그런데도 되게 난해하고 좀 힘드실 거예요. 그리고 어 그래서 여기까지는 그래도 기본적으로 C 언어를 할 때 어, 하실 줄 알아야 아 그래도 기초를 뗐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뭐 구조체와 뭐 함수, 구조체와 뭐 배열 뭐 이런 얘기 뭐 여러 가지 하면은 더 할 얘기는 많기는 하는데, 어, 그 일단은 여기까지만 익숙해지시면은 그 이후부터는 새로운 개념이 나와도 여러분들 충분히 혼자 할 수 있다라고 어, 저는 생각을 해요. 여기까지 일단, 왜냐면 굳이 많은 데이터를 줘서 여러분들이 헷갈리게 하는 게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서요. 일단 여기까지 구조체까지 설명을 하고, 이제 뭐 이제 그 다음 강의는 이제 제가 어, string, string, 그러니까 문자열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사용하시다 보면 문자열을 다룰 때가 많은데, 문자열 좀 함수 몇 개를 소개를 하고 이제 C언어 강의는 마치, C언어 기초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고 많으셨고 이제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